네, 안녕하세요. 코인 알려주는 코인 독학입니다. 오늘은 유엑스링크 코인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유엑스링크 코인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오늘 엄청난 하락을 급등락을 하면서 이렇게 조금 경악을 <laughs> 조금 금치 못했는데요. 유엑스링크의 하락 원인, 뭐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유엑스링크 재단에서요 해킹을 당했어요. 그 갖고 있던 지갑을. 근데 유엑스링크 지갑이 이렇게 상위 보유자 10명 중에 이 첫 번째 지갑, 이 지갑을 해킹을 당한 건데, 그러면서 시장에 나오면서 이렇게 엄청난 가격 폭락이 일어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 지갑만 해킹당한 게 아니라 권한까지도 해킹을 당해서 해커가 유엑스링크 10억, 그러니까 원래는 이게 4억 5천의 유엑스링크가 지금은 유통이 되고 있었는데 10억의 유엑스링크가 지금은 추가로 무단 발행을 해가지고 이거는 더 충격적이게 더 하락을 할 수가 있다 라는 점을 좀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유엑스링크 같은 경우에는 현재도 꾸준하게 계속 계속 쭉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유엑스링크 지금 뭐 아예 이 지갑만 털린 게 아니라 권한까지 털려가지고 아예 이거는 거의 상장 폐지라고 봐도 무방할 코인이라고 봅니다. 요즘 코인판 자체가 이러한 이슈로 이렇게 수익을 보는 거 아니면은 조금 힘듭니다. 근데 이 유엑스링크도 당연히 현물을 갖고 있었더라면은 엄청난 손실을 입으셨겠지만, 근데 이제 그 원효띠, 제가 이따가도 설명을 한번 해드릴 건데, 원효띠도 이제 유엑스링크에다가 원래 알트코인을 잘 안 하거든요, 이런 잡코인은. 근데 바로 해킹 소식이 전해 듣자마자 바로 공매도를 치면서 엄청난 6만 불 가까이 수익을 실현을 했습니다. 그냥 한 번 매매로. 그래서 이런 정보나 이게 누군가한테는 호재지만 누군가한테는 악재, 서로 이게 양방향의 양날의 검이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악재도 호재로 만들 수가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요즘 코인판 자체가 차트를 보면서 기술적 분석하고 수익을 내는 방식보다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정보력 싸움으로 수익을 내는 구조입니다. 대체로 시장의 움직임은 세력에 따라 좌우되는 경향이 크고요. 이러한 세력과 고래들의 움직임을 알고 계시다면 좀 내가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내시는 데 있어서 조금 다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고래, 해외 거래소 고래들 거래량 이렇게 체결 내용들 다 받아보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이런 거 좀 참고를 해서 매매하시면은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우선 제가 8월 거 먼저 급등정보와 세력정보 브리핑 해보도록 할 건데요.
급등 정보를 브리핑 해드리기 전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트레이딩방 소개 잠깐 해드리자면, 우선 트레이딩방에서는 주요 일정들, 경제 지표들 이렇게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lockup 일정들, 그 다음에 고래 투자자의 이체 내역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정보들, 고래들 포지션 등 확인하고 싶거나 아니면 이제 경제 지표나 lockup 일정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제 문자 우측 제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이제 바로 급등 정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급등 정보의 이제 기업 정보 중 하나인 트럼프 일가 크로노스 인수 합병으로 8월 달에 하루 사이에 엄청난 폭등을 보여주었습니다. 이게 트럼프 일가에서 크로노스 블록체인을 인수를 하면서 토큰 매수 목적으로 인수를 하면서 엄청난 폭등을 보여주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관 정보인 세계제일투자은행 JP모건에서 뉴메레르 코인을 5억 달러를 투입을 한다고 이렇게 발표를 하니까 하루아침 사이에 엄청난 폭등이 일어났죠. 뉴메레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4억 5천 달러였는데 JP모건 세계제일투자은행에서 5억 달러를 투자한다고 이렇게 발표를 하니까 엄청난 폭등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부 정보인 이제 미국 상무부에서 블록체인 파트너로 피스 네트워크를 파트너로 선정을 하면서 엄청난 폭등을 이것 또한 피스 네트워크도 8월 달에 상승을 보여주었고요. 이러한 정보를 보시면 정부, 기관, 기업 등 암호화폐 시장에 개입을 많이 하면서 이러한 움직임들은 누구보다 빠르게 포착을 해서 이용을 하셔야 현재 시장에서 수익을 보시면서 살아남으실 수가 있으시고요. 이러한 정보들을 조금 받아보시고 브리핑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우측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트레이딩 방에서는 이렇게 8월 22일에 파일코인 종목 안내해드려서 9월 1일에 이렇게 조금 스윙해가지고 익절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8월 27일에 리졸브 코인도 진입을 해서 9월 9일에 또 이렇게 익절하는 모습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9월 9일에 리졸브 정리하고 에테나로 바로 순환매해서 또 익절을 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 9월 16일 바빌론 진입을 해서 9월 17일 날 바빌론 정리하는 모습, 그 다음 9월 1일에 미토코인 진입을 해서 바로 5%로 이렇게 익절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매집 아니면 매수세 괜찮은 종목들도 안내를 해드리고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은 좋으실 것 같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트레이딩 방에서는 종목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그 차트 교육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뭔가 이제 트레이딩에 있어서 학구열 좀 배우고 싶다, 아니면은 조금 본업 냅두고 이걸 기술적으로 배워봐서 언제 노후생활로 이렇게 좀 참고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이제 1대1로 코칭도 해드리면서 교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제 제발 돈 내고 배우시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만 악성업체 또는 세력에 의해 시드 뺏기지 마시길 바랍니다. 요즘에는 코인 하시는 분들은 다 대부분 아실 건데, 원유띠라는 인물이 이제 최근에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제보를 받고 지금 원유띠라는 인물을 찾고 있습니다. 이 원유띠라는 인물은 2017년도 단돈 600만원으로 코인을 투자를 시작을 해서 총 5년에 걸쳐서 3,400억을 벌어들인 유명한 한국인 투자자 트레이더고요. 20대로 알려져 있는데, 이 원유띠는 아이브 그냥 장원영 별명인 원유에서 이렇게 따가지고 닉네임을 설정을 해서 뭐 요즘에 그 온라인 매개체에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원유띠 이번에 유엑스링크 사태 알고 계실까요? 유엑스링크 이번에 블록체인 해킹을 당했는데요. 해커한테 이제 지갑도 해킹을 당하고, 그 다음에 유엑스링크가 지금 한 4억 정도의 유엑스링크가 있는데 10억 정도의 물량을 10억 UX 링크를 무단으로 발행을 해가지고 이렇게 가격이 엄청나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거는 누구나 기사로 접할 수 있는 거를 바로 이렇게 매도, 그러니까 이제 하락에 투자를 해서 5만 9천, 6만 불을 이렇게 수익을 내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락하는 매매에도 투자를 해서 원효띠는 바로 이렇게 대응을 해가지고 이거는 하락하는 게 아니라 이제 이것도 돈 버는 기회라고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수익을 내는 비범한 인물이시고요. 이런 원효띠나 이렇게 성공한 투자자들을 보면은 이게 악재든 호재든 간에 그거를 재료를 삼아 돈을 버는 구조입니다. 현재 시장에서. 그래서 이러한 정보들을 남들보다 좀 빠르게 입수를 하셔서 이렇게 좀 활용해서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러한 정보들은 제가 막 돈을 받고 안내해 드리는 게 아니라 그냥 저희 구독자님들이라면은 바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편하게 뭐 궁금하신 부분이랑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